Play with 너울나비.
대를 쪼개는 기세라는 뜻으로 적을 거침없이 물리치고 쳐들어가는 기세를 이르는 말. 파죽지세. 다른 산의 나쁜 돌이라도 자신의 산을 옥돌로 만들 수 있다는 뜻으로 본이 되지 않은 남의 말이나 행동도 자신의 지식과 인격을 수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이르는 말. 더산지석. 거침없이 넓고 큰 기계. 호연지기. 주머니 속의 송곳이라는 뜻으로 재능이 뛰어난 사람은 숨어 있어도 저절로 사람들에게 알려짐을 이르는 말. 낭중지추.
구독, 소식받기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많으면 많을수록 더욱 좋음. 다다익선. 더 낫고 더 못함의 차이가 거의 없음. 막상막하. 사실보다 과장하여 터무니없는 헛된 생각을 하는 증상. 과대망상. 남에게 입은 은덕을 저버리고 배신하는 태도. 배은망덕.